네, 안녕하십니까. 토카막네트워크 홀더 여러분들, 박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토카막 살펴볼 건데요. 현재 2,300원 8% 정도 단기 급등 중에 있습니다. 지금 시장이 이렇게 갑자기 빠지는 이유가 최근 단기 랠리에 따른 이익 실현 매물과 일부 알트코인 규제 이슈가 맞물리며 조정폭이 확대되는 모습입니다. 시장은 그동안 과열됐던 것을 조금 식혀주는 조정이 나오는 모습이지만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7월 들어와서 좋은 모습 보여주며 90%가 넘는 엄청난 상승이 나와 주었습니다. 보시면 7월에만 누가 봐도 의심스러운 거래량 매집봉들이 찍힌 거 보이시죠? 한두 번이 아니라 여러 번 찍힌 흔적들이 있는데 이건 일반 개인 투자자들이 만들어낼 수 있는 게 아니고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매집을 들어갔다는 시그널입니다. 세력들이 이렇게 매집에 들어갔다는 건 다 돈 벌려고 하는 거겠죠. 아무 의미 없이 들어가지는 않았을 겁니다. 보시면 이때 한번, 여기서도 한번, 여기서도 한번, 여기서도 한번 물량을 던질 때마다 전부 다 받아먹으면서 몸집을 크게 불리는 중인데 과연 세력들이 바닥에 매집을 시작해 고작 이 2,000원대에 팔려고 할까요? 절대 아니겠죠. 크게 가격을 펌핑시킨 다음 최고점에서 매도하고 나오면서 이득을 챙겨가려고 할 겁니다. 최소 못해도 연초에 나왔던 이 종가 캔들 4,000원까지는 어떻게 해서든 끌어올릴 겁니다. 이후 개미들이 달려드는 거 보고 한번 털고 몸을 가볍게 만든 뒤 불장 탄력받아 5,000원 이상까지도 슈팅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 보유 중인 토카막네트워크 홀더 여러분들 정말 많으시죠. 아마 많이들 손실 보고 계실 텐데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언제 매수 매도해야 되는지 핵심 포인트만 깔끔하게 딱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앞으로의 전망과 호재, 뉴스 대응 방법부터 매수가 매도가까지 정확하게 짚어드릴 테니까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이 1억 6천을 넘어서며 신고가를 갱신을 하고 이더리움이나 리플도 미친듯이 오르면서 다시 한번 이 불장 사이클이 올 거라고 다들 예상을 하고 있는데 그 전에 알트 불장 가장 중요한 포인트죠. 이 비트코인 dominance가 60% 아래로 떨어지는 순간 불장 시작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현재 61.44. 이제 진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본격적인 알트 불장 시작되기 전에 대비하셔야겠죠. 이 기회는 왔고 준비된 자만이 수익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번 불장에 이 토카막 네트워크를 주목을 해야 되는 이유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토카막은 이더리움 기반 레이어 2 플랫폼입니다. 이 실용적인 레이어 2와 제로지식 rollup과 DAO 거버넌스까지 갖춘 혁신 코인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톤 staking V2로 업그레이드해 레이어 2 TVL 비례보상 지급과 레이어 1 잔금 없이 레이어 2 출금을 가능하게 만들었고, DAO 기반 커뮤니티 staking 전환으로 중앙화 리스크를 축소를 했고 탈중앙화를 강화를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커뮤니티 주도형 staking 플랫폼을 출시해 백엔드 독립형 커뮤니티 staking 서비스를 론칭을 했습니다. 어려운 내용은 대충 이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되고, 이러한 메가급 호재들이 있기 때문에 기관이나 세력, 고래들이 가만히 놔두질 않겠죠. 결론적으로 우리가 궁금한 건 어디까지 올라가냐, 언제 매수 매도하냐겠죠. 확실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토카막이 다시 한번 5,000원까지 retest 할 수 있는 이 거래량으로 흔적을 남겼고, 중간중간 변동성이 커질 수는 있지만 일단 단기적인 목표로 이 3,000원까지는 어떻게 해서든 끌어올릴 겁니다. 세력들의 목표가, 최종 도착지에 여러분들도 똑같이 매도할 수 있게 제가 실시간으로 분석해서 브리핑 해드릴 테니까 기존 보유 중인 분들은 대응법 매도가 잡아드리고, 신규 진입 고민하시는 분들은 눌림목 구간 왔을 때 매수 타점 잡아드리겠습니다. 6308-6483으로 토카막이라고 적어서 문자만 남겨주시면 향후 토카막네트워크 전망과 예측 데이터 보내드리고, 세력, 재단, 고래들의 물량 매집 신호 확인되면은 매수 매도 타점과 급등 시점, 비중까지 잡아서 실시간으로 대응 방법 도와드리겠습니다. 토카막 상승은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다시 한번 시장이 받쳐주고 펌핑 나오기 시작하면 무섭게 상승할 겁니다. 앞으로 대응 잘해서 큰 수익 가져가고 싶으신 분들은 제발 힘들게 혼자서 매매하지 마시고 꼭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6308-6483으로 토카막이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세요. 100% 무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밑져야 본전이다 생각하시고 실시간 브리핑 받아보시고 관망만 해보셔도 괜찮습니다. 실시간 대응 그리고 매수 매도 타점까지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17년, 21년, 25년, 4년마다 한 번씩 돌아오는 이 불장 사이클이죠. 이번에 졸업할 수 있는 밈코인 핵심 정보 하나 오픈해드리겠습니다. 불장에 밈코인 하나쯤은 들고 있어야겠죠. 이번에 못 잡으시면 또 4년을 기다리셔야 됩니다. 밈코인 생태계를 만들었다고 할 수 있는 일론 머스크가 얼마 전에 도지코인으로 테슬라 차량 결제할 것이라고 밝혔고, 이런 언급으로 인해서 다시 한번 밈코인에 대한 관심도가 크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 밈코인 강세장에 신호탄을 쏘아 올렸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겠고, AI 관련해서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와 관련된 메타의 코인들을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최근 지구상에서 가장 똑똑한 AI를 꿈꾼다고 하면서 본인이 설립한 이 XAI를 통해서 그록3를 출시를 했죠. 그리고 세계 최대 인터넷 기업인 이 구글에서도 인공지능 이 제미나이를 출시를 하면서 구글 엔진을 비롯한 모든 것에 적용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한마디로 이런 AI 분야에 관련된 대기업의 발표가 줄지어 터지고 있는 상황 속에서 AI 관련 메타를 봐야 되는 건 물론이고 이와 관련된 밈코인에 투자를 하면 수익이 어떻겠습니까? 정말 상상이 안 되겠죠.
예를 들어 한 종목 말씀드리면 AI 도지라는 밈코인이 있습니다. 도지코인을 모티브로 삼은 것이고 사전 판매 단계에서 150억 달러 이상의 모금이 될 정도로 어마어마한 인기를 끌었던 도지입니다. 보시면 앞자리 0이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죠. 근데 이 0이 한 3, 4개만 지어진다 해도 정말 수천에서 수만 프로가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이런 AI 도지 밈코인 쪽으로도 주목을 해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다가올 불장에서 이런 AI 메타에 주목받을 수 있는 이런 밈코인들 저와 같이 저점에서 매수하고 싶으신 분들은 전문 트레이더 5명이 실시간으로 정보 공유하고 소통하는 저희 무료 소통방 들어오시면은 저희와 여러분들 같이 정보 공유하고 같이 돈 벌어보자는 겁니다. 코인 시장 아시겠지만 절대 혼자서는 돈 벌기 힘듭니다. 무료 소통방 참여는 간단합니다. 보이시는 제 번호 6308-6483으로 밈이라고 적어서 문자만 보내주시면 순차적으로 무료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고 매일 단타 종목도 하나씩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일주일이든 한 달이든 관망만 해보셔도 괜찮습니다. 회원가입이나 금전요구 없고 100% 무료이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참여하셔서 함께 수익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이 AI와 밈 종목도 받아가시고 기회는 왔고 준비된 자만이 수익을 잡을 수 있습니다. 6308-6483으로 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이번 불장에서 인생 역전 한번 해봅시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지금까지 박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